아, 그게 바뀌었죠. 왜 바뀌었냐면 기존에 다 몇 년 전부터 다니던 사람들인데 교통부에서 바뀌면서 그 나이가 있는 사람들이 많이 다녔어요.
원우 원우 원우.
네.
어, 오아시스 A 명단 및 증명서 제출해주세요.
언니가 안 보일 거예요, 햇빛 때문에. 그러고 그러고 찍어. 진짜 하나도 안 보이는데? 빛이 세가지고.
아 더워. 오늘 왜 이렇게 덥냐?
오늘 최고예요, 거의.
이십 도 안 되냐? 이십 도 넘었지?
봐야겠다.
아, 일교차 너무 심한 거 아니야?
아침에 추워서 롱패딩 입었는데?
십육 도, 이십 도 간다, 열두 시.
세 시는 몇 도야?
한 명 또 이십 도.
뭐? 종호랑?
그럼 삼십칠 분에 바꾸면
종아 내리고. 종아 내리고. 알아. 알았어.
앉아있으라고 얘기했어요. 다치니까 일어나고 감독님들 잘 배우는 거예요.
아, 그러지 말라 편하게 있어.
자, 슛. 아, 중굿. 전환! 아, 중굿.
성원구. 오.
아, 까비, 까비, 까비. 아, 괜찮아, 괜찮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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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성수 good.
야, 정현아, 일로 빠져.
안 미끄러워. 너무 빨랐어.
잔디가 미끄러운 잔디가 있어. 많이 깎인 거. 근데 그 이거는 아니야.
너 준비 다 했니?
네. 에모코토 아니야.
자, 성원 볼책.
내가 좀 이따가 오 분 전에 바꿔줄게.
에모코토 아니야.
자, 중앙 책.
지극히 한국.
자, 공격 머리.
나이스.
야, 정현이 보고. 정현이 보고, 정현이 보고.
나이스. 저런 바디 페인팅 배워야 돼.
전환.
설득하지?
이동, 이동.
질축이네.
형, 이동.
즐겁, 즐겁다.
예.
방금 저거 조금만.
즐겁지도 않아.
아.
에?
성수는 없어 아니지 않아?
더 뒤에서 들어왔는데 성수가?
성수는 아닌 것 같은데?
즐거운 축구.
성수가 뒤에서 뛰었잖아.
성수가 더 뒤에 뛰는데?
맞아. 여자 여자 들어가면 안 돼. 여자.
여자 들어가면 안 돼.
여자. 미쳤어?
여자래.
뭐야 뭐야. 와. 역시.
근데 왜 저걸 돌리고 앉아있냐?
심판이 절대 긴장하면 안 돼.
아홉 명.
어.
왜 그랬대?
이래서 일 대 영이면 안 된다.
근데
음, 무조건 내가 못 받더라도
왜 왜 왜 왜 왜?
그러면 뭐 여기서 나를 치겠지. 주시, 주시, 뭐 남자가 뭐 여기 그러면 내가 볼 테니까 안 된다.
뚱. 오. 어, 어, 어.
한번
이것도 아, 너무
아,
오늘 꽤나 극단적인.
여자에서 짜증났어.
아, 저기 관중이 아니라고.
뭐야?
시원해.
신발끈 묶고 있는데.
가봐, 그냥 가봐.
고, 공이 발에 왔어.
야 수비, 야 수비 좀 해줘 미드필더.
술 먹어야 돼.
주지 마. 확실한 것만 줘.
두 시 십 분이라고.
해결 해결해.
내일 추울 거야 내일.
어?
나이스.
와!
골.
가자 good.
준영 선배. 문문.
야 쉽게 쉽게 하자 쉽게 쉽게.
진짜 저렇게.
그래 준야 잘하는 거 하자.
진짜 신난다.
힘 빼라고 해놨어.
수달감자.
야, 근데 스타킹 여기 하얀색이네. 쌤, 하얀 스타킹 같아도 되죠?
어, 약간
원래가
수달 같아.
아, 우리가 어웨이냐?
어웨이가 색깔을 바꿔야 되는데 지금 보니까 기존 흰색으로 바꿔야 돼.
아, 잠깐만. 아, 그래서 저희가 두 개를 갖고 왔거든요. 저희 내일
네.
야, 우리 어웨이 아시죠? 검은색 신어야 돼.
자 지훈.
아, 그러면 좋지.
어, 있으면 바꿔주면 네, 검은색 신어야 돼.
있으면 바꿔주면 좋지.
저희는 여기서 안 돼요.
어디서 뛰는데?
저희 저기요.
옆에?
저 두 시 십 분.
어딘데?
가운데.
한 번 더?
가운데.
네, 레전드.
그 친구 오나?
누구야? 예, 좀 이따. 아, 오늘 안 오지, 누구야? 기성이.
오늘 잘해.
에이!
오늘 안 와요. 예, 내일.
아!
강제 은퇴시켜도 되는 거 아니야?
뭐야!
아니, 그래서 이름만 넣어놓는 거예요. 이름만 넣어놓는 거예요.
와.
저희 놀러 오는 거죠? 예, 저희 저희 이제 놀러 오는 거예요.
오케이, 할만하.
신입생이랑 열두 살 차이 나요.
자, 문경! 나이스! 성훈 good.
어?
야, 문경, 건우 봐봐.
훈련 많이 나?
아, 나이스.
빨리 해장하러 가야 돼. 지금 비, 빈속이라 그래.
그거 모르는구나. 들어갈 때 봉지 다섯 개.
아, 그러니까요.
부장이.
아니, 해장하러 갈 거예요. 어, 너무 많이 먹었어. 아.
자, 문경! 아유.
아. 이게 리얼 원손
안 먹을 시간
여기 공이 요미 정전기.
거의 머리 깎는 거 아니야?
나이스. 아이. 자, 볼책.
거의 예비. 초기 예비.
햇빛, 달빛.
뽕뽕뽕뽕 했어 진짜.
나이스.
Good good.
돌아.
Good good.
지은. Good.
Good.
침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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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침착.
침착 문경 침착.
Good.
Good. 준영. Good.
좋다.
Good. 아, 바로.
아.
아.
아, 종호야, 한 골 더 들어간 거 바로 준비하자. 바로 들어간다. 원우 형이랑. 야, 그 교체 해야 되잖아.
일 대 십이.
어. 교체는 적어야 되잖아.
등이 빠질 것 같아.
개인도 있지 않아요? 때?
개인들.
네.
삼.
교체 그 적어야 되잖아.
어, 이십 분.
적어놔.
이십 분, 이십 분, 이십 분.
힙한 얘기를 요. 어.
Nice.
아, 민기 좋다.
Nice.
아, 오케이. Good, good. 좋아, 좋아.
걸, 걸, 조심, 조심, 조심. 하위.
Good good.
아, good. 아, 야, 짧게 가, 짧게 가, 짧게 가.
왜 짜증내, 지훈?
혼내야겠어. 야!
아, 좋다. 문기야, 침착, 침착.
너 학생 맞아?
네.
어.
혜지 이거 가져가도 되지? 이거 좀만 놓고 갈까 혹시 몰라.
아니 아니야 가져 가져. 어차피 못 들어가. 집 여기 안에 있어.
문경아, 발목 괜찮아?
걸리는 거야?
삼각대? 아니 그러니까 삼각대 밑에 없다는 거잖아.
아,
고정시키는 이거 요거 중간에 거.
야, 지훈아, 더 빨리 내려와, 더 빨리 내려와, 지훈아.
빼야겠네. 홈이 두 개 있어. 그냥 이렇게 대고 여기.
지훈아, 보고 때려. 야, 보고해, 보고해.
여기 있어요.
문경아, 문경아, 발목 괜찮아?
내 생각에 근데 하나 원래 없었잖아. 아니 그러니까 세 개 중에
한 골만 더 넣어.
뭐요? 아니 누구랑 바꿔? 왜 자꾸 말이 달라? 아니 형, 형 누구랑 바꿔요?
화내 화내 화내.
잠깐만 기다려봐. 아니, 사공이 너무 많아, <laughs> 저기
아,
아니 왜,
안에는.
부학생팀
왜 다 달라?
그러니까 기다려봐.
명단 및 증명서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왜? 몰라 몰라 해야 돼.
아니 누구랑 누구랑 바꾸라는 거야?
와 근데 진짜 존나
몇 분 남았어?
아니 몇 분이야 지금?
잠시만요.
터치하면 돼.
응, 응, 응.
오십일 분이에요.
구 분 남았어요.
이십 분 경기야?
네. 어느 남쪽도
종아! 짝지랑. 아, 지훈 good. 에, 네! 푸시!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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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자꾸 미는데. 랩이 자꾸 안 보여.
뭐 근데 한 번도 안 물었어.
야, 종호야.
한 번, 진짜 한 번도 안 봤어.
바꾸자, 이제. 자, 종아! 건! 짧아.
존나 거의 오른수준 아니었어요?
야, 성수!
나 눈나지?
아, 늦었어, 늦었어.
아, 오.
아하 아니 저렇게
와우.
해봐.
누구야? 칠십사. 선수 선수.
건우 건우 빠세 나이스.
아, 아, 왜 오늘 안 들어가냐?
짜.
아, good. 나중에 많이 들, 들어갈랑갑다.
아 인정.
아,
화내지 마.
보내! 밖으로 보내!
화내지! 마!
밖으로 보내!
거의 한혜진. 거의 한혜진.
오. 웃으면 안 돼. 상대팀도 이거 볼 수 있단 말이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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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건우 그냥 웃는 건데.
아, 건.
오, 지훈 골!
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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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지훈 골! 지훈 골! 까비.
어, 지금.
생각보다 저기 우리 보는 거보다 멀 거야.
Good, 준영 good.
어, 맞아.
그치?
우리 지금 코너하면 <laughs> 엎어지면 코너할 거린 줄 알았는데.
맞아.
아, good.
이야.
야, 지훈!
나오면 나오면.
저 성공처럼. 아!
와.
지훈! 왜 화내?
아, 나 줄라는데 자꾸 주래.
야, 야, 인터뷰 한번 해, 인터뷰.
아.
말을 해야 되잖아. <laughs> 지훈 화내면 성원 선배도 속상하잖아. 이야.
아니, 성원 선배는 진짜
아, 깨비.
아이.
어떻게 저렇게 빠르고 공을 잘 다루는 어!
야하! 아.
옆골대.
아니, 건우가 진짜 결정력이 잘 어디지?
야, 영 점 조절 좀 해.
맞아. 선수, 선수. 건우 너무 멋있어.
건 선수.
건선수. 건선수. 김선수 아니야 원래?
아니야, 아니야.
<laughs> 건선수 뭐 건어물 같은데?
내부적 문제가 있어 뭐.
김 선수 너무 많으니까.
아, 인정.
건 선수로 하자.
건선수. 역시 선수 선수야.
나이스.
아니면 건수로 할까?
건수.
김건수.
김건수 좀.
어?
어?
어, 진짜?
원영아, 짧게 짧게.
나가?
원영, 원영.
<laughs> 나?
나? 나. <laughs>
너 아니야.
관심 받고 싶어.
문준영 선배 독보적이야.
혜지야, 나 얼음 만들어줘.
좋아해.
있어.
아, 따가워, 씨.
와, 햇빛 너무 뜨겁다. 이거 들고 와. 종이 하나 들고 와.
아, 성구. Good.
전환해, 전환해, 전환해.
Good, 문경 good.
붕대. 붕대 안 가져왔어? 네네네. 여기 얼음이 너무 적은데?
뽑기예요, 뽑기.
어?
뽑기예요. 많은 것도 있어.
아니 아니야.
내가? 왜?
형이 형이잖아. 형이 형이잖아요. 형의 경기. 내가 밑에 새끼. 아유, 너무
근데
준비해. 장비 준비 다 해.
네.
아, 성훈 good.
문경 침착. 형수 줘, 내줘. Good. 가, 오버랩 가. 형수 간다, 문경이. 해봐. 뒤, 뒤. 종아 짧게. 준영 전환. Good.
예빈.
아, 아, 문경 good. 안 나왔다, 안 나왔다.
어, 오아시스 A 검인하겠습니다. 오아시스 A 검인하겠습니다. 본부석 앞으로 모여주세요.
아니야, 그게 아니라 선수 장군을 너 안에 들어와서 하는 거야. 난 이제 고민한다고 그러니까.
어, 오아시스 A 신속히 모여주시기 바랍니다.
아우, 까비. 아, 좋다, 좋다.
어, 빨리 해주셔야 돼요. 예. 다음부터 십 분 전에 얘기해 드릴게요. 고민해 주세요.
길다, 길다. 성원아, 해봐, 해봐. 오, 나이스.
오.
야, 여기, 여기.
어, Azure B, Azure B 어, 출전 준비하겠습니다. 선발 선수 모두 본부석 앞으로 모여주세요.
야, 유찬이 아니야?
어, Azure B 출전 준비하시겠습니다.
어. 문경 좋아.
본부석 앞으로 빨리 모여주세요.
자, 땡겨줘, 땡겨줘. 오.
저기서 이렇게 올 거야? 아니면 여기서 세워놓고 갈 거야? 아, 어떻게 할 거냐고. 검사 할 거 아니야, 이 장비 검사. 이 장비 검사 이렇게 세워놓고 할 거냐고, 이 버스를. 몰라.
아, 사이드.
안 봤어.
아이.
저기서 돌아가나?
이렇게 같은 색으로 하시면 그리고 바지 색깔이 우리 바지가 웬만하면 같은 거 좀 맞춰주시지.
전환해, 전환해, 원창.
재정이 좀 약해서 그러나요, 어쩌나요?
어, 카르페 디엠 오아시스 B, 카르페 디엠 오아시스 B 대표자 한 분 본부석 앞으로 모여주세요.
바지가 웬만하면은
대표자 한 분 본부석 앞으로 와주세요.
아, B팀 약간 아픈 손가락 같아.
됐다, 왔다.
내 손가락 너무 아파 지금. 다쳤어.
자, 공격 길게.
테이핑이야, 테이핑.
아, 나이스. 아, 까비.
얘기할 때 다 분명히
아, 까비요, 까비요.
나이키.
예, 네.
네.
오!
오!
우와, 뭐야.
저걸?
김종호.
너무 맛있게 났는데?
야, 넣었으면 누가 넣었는지 설명해줘.
사 대 영.
삼십이 번이 넣네.
여유.
삼십칠 번.
아이씨.
저걸? 저 방금 거 진짜 멋있었다. 누구야? 누가 올렸어? 누가 올렸어?
몇 분 지났어, 진이야?
지금요? 일 분, 아, 그냥, 지금 이십 분이에요.
남았어요. 십 초 남았, 십 초 남았어.
나와 찍잖아.
<laughs> 감사합니다.
찍히고 싶어?
어차피 끝나고 또 할 때 또 해야 되잖아.
다음 게임 할 때는 십 분 전에 와서 기다려야 돼.
빼주세요.